네, 여러분 voicing 구 강 들어가겠습니다. 자, voicing 확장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일집 팔십사 페이지 보세요. 자, voicing 파트는 확장, voicing을 확장하는 것에 대해서 공부하시겠고요. 진행은 하행 진행에 대해서 연습하시겠습니다. 자, 주님과 같이라는 곡이죠. 자, 확장이라는 거는 익스텐션 된다는 거죠. voicing이 넓어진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여태까지 무슨 무슨 voicing 배웠나 한번 점검해 볼까요? 기본 voicing, 두 번째 부가 코드 voicing, 세 번째 라인 만들기 voicing. 자, 이번 시간은 voicing 확장 되겠는데요. 확장, voicing을 확장한다는 거는 오른손도 이 윗성부 쪽에서 코드들이 진행을 하는 거고, 왼손 베이스 옥타브도 이 저음 영역대에서 많이 진행을 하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건반에 보통 우리가 이렇게 여기가 중앙도고요. 이 열쇠 이제 구멍이 있고 여기 이제 중앙에 딱 앉아서 반주를 하잖아요. 그러면 보통 이 몸통 부분에서 한, 한 옥타브 정도? 요 정도의 영역 정도? 한 옥타브도 가지도 않는 것 같아요. 실용음악 하시는 분들은 요 중간에서 이렇게 깔짝깔짝 거리시거든요. 그런데 어, 건반 한 대로 드럼의 효과, 또 메인 신디뿐만이 아니라 세컨 신디, 또 뭐, 뭐 베이스 기타, 일렉 기타 이런 모든 악기 섹션을 다 표현을 하려면, 다시 말해서 풀 오케스트라 사운드를 다 커버하려면 이 건반 팔십팔 건반을 다 쓰실 수 있어야 돼요. 여기 중음역대만 하시면 안 돼요. 단 베이스 기타가 있다 그럴 때는 이 저음 영역대를 많이 짚으면 안 돼요.
하지만 베이스 기타도 없고 신디 하나로, 건반 하나로 베이스 기타의 느낌까지도 표현해야 한다면은 저음 영역대를 많이 짚으셔야 되고요. 또 고음 영역대도 올라가실 수가 있어야 돼요. 때로는 멜로디를 벗어나서 윗성부에서 어떠한 라인을 네, 그려내실 수가 있어야 되죠. 보통 어, 반주법, 기존 뭐 실용 반주법에서는 왼손이 너무 저음이나 오른손이 너무 고음, 요 정도 위에서 올라가는 거는 좀 별로 안 좋다고 봅니다. 빈 사운드가 난다고 하는데 결코 그렇진 않습니다. 자, 그러면 voicing 확장 다시 팔십사 페이지를 보시고요. 이 곡을 반주를 한다면 voicing을 확장하는 부분은 처음부터 하면 부담스럽겠죠. 처음 반주는 멜로디 주변에서 오른손이 진행을 하는 게 좋아요. 어느 정도까지는. 그러다가 슬슬슬슬 윗성부로 올라가 보세요. 보통 오른손을 확장한다 그러면 올라가는 거로 확장한다고 많이 해요. 물론, 어, 로우하게 저음에서도 많이 오른손과 왼손이 내려가기도 하지만 그렇게 많진 않아요. 그래서, 어, 좀 내가 후렴 부분이나 한 곡을 반복할 때, 이럴 때는 멜로디 영역을 벗어나서 오른손이 윗성부, 윗 영역대에서 진행을 한다 보시면 되세요. 자, 그러면 처음 일 마디서부터 가보겠습니다. G, add two 누르고 이 다시 일로 뽑았죠. 그 다음에 D, 디 투 그냥 스탠바이 기다렸습니다. 그 다음 이 마디서부터 확장이 되는 건데요. 자, 이제 주목하세요. voicing 확장의 재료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그죠? 이 자리에서 up 해주는 거예요. 되셨어요? 근데 여기서 마이너 세븐을 누르면 이렇게 되죠. 그쵸? 여기서 전위까지 하면, 아니죠. 옥타브 doubling까지 하면 이렇게 가주는 거예요. 되셨어요? 다시 구마디서부터 주자비 강같이 흐르고, 어때요? 멜로디는 C인데 확 올라가죠? 자, 이렇게 자, 요 E 마이너 코드서부터 doubling을 한 이유는 내가 계속 조금 high voicing으로 멜로디를 기준으로 했을 때 조금 윗성부에서 doubling으로 한두 마디 정도, 두세 마디 정도 진행하고 싶다. 이런 거예요. 그래서 흐르고 십 마디 G에서 doubling하고 이 doubling한 상태를 몇 마디 갈게요. 더 이렇게 이렇게 멜로디 상관하지 말고 되셨죠? 그 다음에 계속 고통받는 자녀부 계속 doubling 확장. 자, 왼손을 볼게요. 아주 지금 모니터엔 잘 안 보일 수 있는데 여기까지 내려왔어요. 괜찮습니다. 베이스 기타가 없으면 웅장하게 저음성부에서 때려주는 것도 좋아요. 주밖에 없네. 계속 doubling 확장. 주님과 이렇게 어, 지금 이 팔십사 페이지는 이제 곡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제가 악보화 한 건데 voicing 확장을 조금 많이 그려낸 건데요. 이거는 어떤 그 스탠다드 악보이지만 이걸 그대로 하라는 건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확장의 원리를 이해하시고 나름 어떤 곡이든지 적용을 하시는데 이거는 정답이 없습니다. 그래서 많이 좀 연구를 해보셔야 되겠지만 재료가 두 가지다. 자, 그 다음에 진행, 하행 진행은 다음 시간에 깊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voicing 확장에 대해서 좀 더 공부하셔야 될 것 같아서 구십사 페이지 오직 주의 은혜로 D키죠. 네. 자, 악보를 쭉 보시면 구십사, 구십오 페이지까지 피아노 악보인데요. 이제 voicing 확장이 어디서부터 보이는지 한번 보십시오. 음, 이제 구십오 페이지에서부터 확장이 됐는데 일단 처음부터 한번 하나하나 디테일하게 보겠습니다.